어젯밤에도 잠들기 힘드셨나요? 오늘 아침 허리가 뻐근하게 아프진 않으셨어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어깨가 묵직하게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그리고 혹시 이 모든 것이 그저 나이 탓이라고 체념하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의 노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이고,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이런 말 얼마나 자주 하고 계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불편함과 통증이 찾아올 때마다 그저 나이 탓으로 돌리며 체념했죠. 하지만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은 진실이죠. 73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은퇴 후 10년간 매일 아침마다 허리와 무릎 통증으로 고통스러웠어요. 약을 먹고 병원을 다녀도 나아지지 않았죠. 이제 나이도 있고 평생 일하느라 몸을 혹사했으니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고 나서 3개월 만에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해요. 지금은 손주들과 등산도 다니고 아내와 여행도 즐기신대요. 76세 박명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예요. 40년 넘게 불면증에 시달려 매일 밤 수면제를 드셨는데 단 한 가지 생활 습관을 바꾸고 난 후 처음으로 푹 주무실 수 있게 되셨대요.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었던 걸까요? 어떤 작은 변화가 이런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나이가 들면서 반드시 버려야 할 몇 가지 생활 습관에 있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60세 이상 어르신들이 당장 버려야 할 생활 습관 5가지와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습관들을 어떻게 건강한 습관으로 바꿀 수 있는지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희망이 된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몇 시간을 앉아서 보내셨나요?
TV를 보거나 신문을 읽거나 그냥 쉬면서 말이에요. 5시간 아니면 6시간 이상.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6시간 이상 앉아 있는 것은 매일 담배 한 갑을 피우는 것만큼이나 건강에 해롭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이에요. 에이, 그냥 앉아 있는 것뿐인데 그게 무슨 문제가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하지만 의학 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나이 들면 활동하기도 힘든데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놀랍게도 해결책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사례를 한번 보시죠. 김영수 할아버지는 65세에 은퇴하고 나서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골프도 치고 등산도 즐기셨는데 은퇴 후에는 TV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하루 6시간 이상으로 늘었죠. 그러다 보니 몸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골프를 그만두고 TV만 보며 지내던 어느 날 의자에서 일어나기도 힘들었어요. 허리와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 없이는 하루도 버티기 힘들었죠. 병원에 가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의학적으로 보면 놀랍게도 우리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 빠르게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더 심각해지죠. 하루 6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심장 질환 위험이 무려 40%나 높아집니다. 또 근육량도 매년 3에서 5%씩 더 빨리 줄어들어요. 쉽게 말해서 소파에 오래 앉아 있는 것은 우리 몸에 조용히 독을 퍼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더 무서운 건 운동 부족이 당뇨병 위험을 35% 높이고 치매 가능성도 크게 증가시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뇌는 몸이 움직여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김영수 할아버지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을까요? 비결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하루 딱 20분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100m만 걸어도 숨이 찼다고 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거리를 늘려갔죠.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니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꼈죠. 3개월 후에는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도 추가했어요. 놀랍게도 6개월이 지나자 통증이 크게 줄었고 10개월 후에는 진통제 없이도 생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침마다 2km를 걷고 손주들과 공원에서 놀아줄 정도가 됐어요. 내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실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니까요. 자, 이제 실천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TV 시청할 때 30분마다 5분씩 일어나 걸어보세요. 광고 시간을 활용하면 딱 좋아요. 거실을 한 바퀴 돌거나 물 한 잔 마시러 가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집안일을 의도적으로 여러 번에 나눠서 해보세요. 좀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건강에는 오히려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셋째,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해보세요. 아령이 없다면 500ml 생수병에 물을 채워서 사용해도 좋아요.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근육 감소를 크게 줄일 수 있답니다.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은 운동들도 알려드릴게요. 걷기는 가장 기본이지만 정말 효과적이에요. 수중 운동은 관절이 아프신 분들에게 특히 좋고요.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요가나 탄성밴드 운동도 부담 없이 시작하기 좋은 방법이죠. 중요한 건 양보다는 꾸준함이에요. 운동은 약처럼 한 번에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식사처럼 매일 조금씩 챙겨야 효과가 있답니다. 잠은 그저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과 뇌가 스스로를 재생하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노년기에는 수면의 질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욱 커지는데요. 오늘은 불규칙한 수면 습관이 어떻게 노년의 건강을 해치는지 76세 박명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박명자 할머니는 40년간 불면증에 시달려왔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누워도 잠들기까지 두세 시간이 걸렸죠. 그러다 보니 낮에는 너무 피곤해서 두세 시간씩 낮잠을 자게 되고 밤에는 또 잠이 안 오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TV를 보다가 새벽에 잠들고 아침엔 일어나기 힘들었어요. 그러다 낮에 피곤해서 또 낮잠을 자게 되고 이런 생활이 40년 동안 계속됐죠. 이런 불규칙한 수면 패턴 때문에 박 할머니는 수면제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같은 양의 수면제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워졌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눈에 띄게 저하되었죠. 가끔 손주들 이름을 헷갈리기도 하고 물 끓이는 걸 잊어서 주전자를 태우기도 했어요. 늙어서 그런가 했는데 실은 잠을 제대로 못 자서 그랬던 거예요. 왜 불규칙한 수면이 이렇게 해로울까요? 과학적으로 살펴보면 그 이유가 명확합니다. 우리 뇌는 깊은 수면 중에 청소를 합니다. 뇌 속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하는 중요한 과정이죠. 수면 주기가 교란되면 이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불규칙한 수면은 알츠하이머 위험을 32%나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저하될 뿐 아니라 면역력도 약해지고 혈압 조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 건강 요소들이 모두 수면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면 박명자 할머니는 어떻게 40년간의 불면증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모든 변화는 수면 전문가와의 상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전문가는 박 할머니에게 수면 위생이라는 개념을 알려주었죠. 수면 위생이란 좋은 수면을 위한 환경과 습관을 만드는 것인데 이것이 박 할머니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밤에 잠을 못 잤더라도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였죠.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지만 몸의 생체 시계를 재설정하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낮잠 시간을 조절한 것입니다. 전에는 두세 시간씩 깊게 자던 낮잠을 30분으로 제한하고 오후 3시 이후에는 아예 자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낮에 너무 졸려서 눈을 뜨고 있기가 힘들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참고 견디니 2주 정도 지나면서 조금씩 밤에 잠이 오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 변화는 취침 환경을 개선한 것입니다. 취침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TV와 같은 블루라이트를 차단하고 침실 온도를 1820도로 맞췄습니다. 또한 침실은 오직 수면을 위한 공간으로만 사용하고 침대에서 책을 읽거나 TV를 보는 습관을 없앴죠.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2주 후에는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1시간으로 줄었고 3개월 후에는 수면제 없이도 7시간 연속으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손주들 이름을 헷갈리지 않게 됐고 요리할 때도 집중이 잘 돼요. 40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게 됐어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좋은 수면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 노년기에 꼭 실천해야 할 수면 위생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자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이라고 달라지면 안 됩니다. 일정한 생체 리듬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둘째, 낮잠은 오후 3시 이전에 30분 이내로만 주무세요. 긴 낮잠은 밤 수면을 방해합니다. 셋째, 수면 전 루틴을 만드세요. 따뜻한 물로 목욕하거나 허브차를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침실 환경을 최적화하세요. 조용하고 어둡게 만들고 온도는 1820도가 이상적입니다. 다섯째, 취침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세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수면은 약이나 건강보조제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좋은 수면 습관은 약으로도 살 수 없는 건강한 뇌를 선물해 드릴 거예요. 요즘 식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혹시 밥과 김치, 간단한 반찬으로만 드시나요? 불균형한 식사가 어떻게 면역력을 약화시키는지 70세 이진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로 알아볼게요. 이진호 할아버지는 5년 전 아내가 돌아가신 후 식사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요리를 할 줄 몰랐어요. 그냥 밥에 김치, 가끔 간단한 고기 반찬만 먹었죠. 채소라고는 김치밖에 없었어요. 장 보러 가는 것도 귀찮아서 늘 같은 음식만 먹었어요. 그런데 이러다 보니 어떻게 됐을까요? 감기에 자꾸 걸리고 항상 피곤하고 피부는 마르고 거칠어지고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졌어요. 병원 가는 일이 부쩍 늘었죠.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같은 나이 친구들은 저보다 훨씬 덜 아프더라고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 몸 속에는 작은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나쁜 병균이 들어오면 싸워주는 우리 몸의 수비대인데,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안 먹으면 이 친구들이 30%나 줄어든대요. 그러면 감기도 잘 걸리고 아프기 쉽죠. 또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매일 5번 정도 먹으면 심장병 걸릴 위험이 20%나 줄어든다고 해요. 이진호 할아버지는 어떻게 바꿨을까요? 정말 쉬운 것부터 시작했어요. 첫째, 매일 아침 과일 하나 먹기. 사과 반쪽, 귤 하나, 바나나 반쪽. 이렇게 작게 시작했어요. 둘째, 동네 복지관 밥상 모임에 참여하기. 일주일에 3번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영양사가 챙겨주는 건강한 식사를 했어요. 셋째, 반찬 배달 서비스 이용하기. 요리는 못해도 데워 먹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6개월만 지났는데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화장실 가는 게 편해지고 감기도 덜 걸리고 피부도 좋아졌어요. 요즘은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채소를 골고루 먹으려고 해요. 몸이 가벼워진 게 느껴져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훨씬 상쾌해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무지개 밥상을 차려보세요. 정말 쉬워요. 다채로운 채소와 과일 먹기 시작해요. 빨간 음식에는 토마토, 딸기, 사과가 있어요. 노란 음식에는 호박, 파인애플, 바나나가 있어요. 초록 음식에는 시금치, 상추, 오이가 있어요. 보라 음식에는 가지, 블루베리, 포도가 있습니다. 냉동 채소도 아주 좋아요. 신선한 채소를 자주 못 사면 냉동 채소도 좋습니다. 영양 그대로 있기 때문에요. 달걀, 두부, 고기, 생선 챙겨 드세요. 이렇게 먹으면 약 먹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약은 병 치료할 뿐이지만 좋은 음식은 병 자체를 막아주니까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보세요.
간이 세야 맛있지.
이런 말을 자주 하시나요? 오늘은 과도한 소금과 설탕이 어떻게 혈관을 노화시키는지 68세 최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볼게요. 최순자 할머니는 평생 짜게 먹는 습관이 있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미각이 둔해지면서 더 짜고 달게 먹게 되었죠. 나이 들수록 음식 맛이 잘 안 느껴져요. 자꾸 더 짜게, 더 달게 먹게 되더라고요. 손주들이 할머니 음식은 너무 짜다고 해도 저는 딱 맞다고 생각했죠. 고혈압 진단을 받고도 식습관을 바꾸지 못했던 최할머니.
왜 이런 습관이 위험할까요? 70대가 되면 미각세포는 젊었을 때의 40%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같은 간도 더 싱겁게 느껴집니다. 과도한 소금은 혈압을 올리고 뇌졸중 위험을 25% 높입니다. 또한 과도한 설탕은 당뇨병과 치매 위험을 1.5배나 증가시킵니다. 최 할머니가 의사에게 충격적인 경고를 받았어요. 이대로 가면 3개월 안에 뇌졸중으로 쓰러질 수 있다는 말에 드디어 변화를 결심했죠. 어떻게 바꿨을까요? 단 세 가지만 실천했습니다. 첫째, 점진적으로 소금 줄이기. 처음에는 기존 간의 80%만 넣고 2주 후 60%로 줄였어요. 둘째, 향신료와 허브로 맛내기. 마늘, 생강, 후추, 바질 등으로 적은 소금으로도 풍미를 살렸죠. 셋째, 과일로 단맛 대체하기. 디저트를 과일로 바꾸고 음료수 대신 물이나 허브차를 마셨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3개월 후 미각이 재조정되어 이전보다 덜 짜게 먹어도 맛있게 느꼈고 6개월 후에는 혈압약 용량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이제는 예전처럼 짜게 먹으면 오히려 불편해요. 몸이 가벼워진 것도 확실히 느껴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붓지 않아 정말 좋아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천연 향신료로 풍미를 살려보세요. 마늘, 생강, 양파, 허브 등으로 소금 대신 맛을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공식품 줄여보세요. 라면, 통조림, 젓갈 같은 가공식품에는 생각보다 소금이 많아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세요. 2주마다 소금 설탕 양을 20%씩 줄이면 미각이 적응하며 스트레스 없이 변화할 수 있어요. 우리의 혀는 약 3주면 새로운 맛에 완전히 적응해요. 처음엔 싱겁게 느껴도 곧 자연스러운 맛으로 느껴진답니다. 소금과 설탕, 오늘부터 조금만 줄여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감사해야 할 거예요. 저녁 시간 식사는 건강한 노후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71세 박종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늦은 시간 식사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평생 밤 10시경에 저녁을 먹고 자기 전에는 라면이나 과자까지 챙겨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이 습관은 계속되었죠. 밤마다 가슴이 타는 것 같아 잠들기가 힘들었어요. 속쓰림으로 자다가 깨기 일쑤였고 소화제와 위산 억제제 없이는 하루도 못 지냈죠. 왜 늦은 시간 식사가 이렇게 위험할까요? 의학적으로 보면 취침 3시간 이내에 식사를 하면 소화불량 위험이 70%나 증가합니다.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쉬워지고 밤 10시 이후 식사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박 할아버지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세 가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첫째, 저녁 식사 시간을 오후 6시로 앞당겼습니다.
처음엔 너무 일찍 먹는 것 같아 낯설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몸이 적응하더라고요.
둘째, 밤에 출출할 때는 허브차를 마셨습니다.
카모마일이나 페퍼민트 차를 마시니 소화도 잘 되고 잠도 더 잘 오더라고요.
셋째, 식사 후에는 30분간 가벼운 산책을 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로 2주 만에 소화불량 증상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3개월 후에는 체중이 3kg 감소하고 수면의 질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이 편안하고 잠도 깊이 잘 수 있게 됐어요. 약도 거의 필요 없어졌고 무릎 통증도 덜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저녁 식사 습관을 소개합니다. 저녁은 일찍 드세요. 취침 최소 3시간 전에 저녁 식사를 마치세요. 오후 6시 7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가볍게 드세요. 저녁은 하루 중 가장 가볍게 드세요. 아침은 왕처럼, 점심은 왕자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어라 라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15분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걸으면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야식은 허브차로 대체해 보세요. 밤에 출출하다면 카모마일, 페퍼민트, 생강차 같은 허브차를 마셔보세요. 소화를 돕고 수면에도 좋습니다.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은 밤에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이 자연의 리듬에 맞추어 생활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60세 이상이라면 당장 버려야 할 생활습관 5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두 작은 변화부터 시작했다는 걸 기억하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습관 중 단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건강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딱 한 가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는 무엇일까요? 혹시 하루 종일 앉아 계신가요? 오늘부터 TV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 거실 한 바퀴만 돌아보세요. 잠이 안 오시나요? 오늘부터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 실천해 보세요. 식사가 단조로우신가요? 내일 장을 볼 때 평소에 안 사던 채소 하나만 추가해 보세요. 음식이 너무 짜지는 않나요? 오늘 저녁부터 소금 양을 반만 넣어 보세요. 밤늦게 드시나요? 내일부터 식사 시간을 30분만 앞당겨 보세요. 이렇게 정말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여러분도 우리 이야기 속 어르신들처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억하세요. 건강한 노후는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우리의 습관이 진짜 나이를 결정한다는 것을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를 가져오는 시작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 함께 만들어가요. 달빛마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